어, 이거.
아, 아, 돌았어요!
아, 와, 이걸 피했어요!
돌았어요!
순간적으로 돌았습니다!
석화행시를 등으로 받아냈어요.
순간적으로 돌았어요.
엣지 거기 가면 블랭크가 있어요.
카직스 옵니다! 카직스 와요!
블랭크.
카직스!
아, 순간적으로 뒤로 피하는 페이커의 정말 미친 무빙.
하나가 되는 모습 측면에서는
아, 명장면이었죠, 여기서.
와, 진짜 멋있었어요.
아, 확 돌았어요. 이거 확 돌았습니다.
와.
어떻게 저렇게 확 돌까요?
마우스를 클릭했겠죠?
그러니까 확신이 있는 듯한 상황이에요.
네.
확신.
너는 이 타이밍에 궁극기를 쓸 것이야.
저도 마우스를 쓰는데, 같은 마우스인데, 다르네요.
당연히 다르죠. 그래야 선수가 맞죠.
달라야죠. 달라야겠죠?
예. 카시궁
아.
혼자 안 맞았어요, 또.
이게 오프닝하고 연결된다니까요. 그 엘씨케이 오프닝에서 혼자 뒤돌잖아요.
<laughs> 혼자 뒤돌아갔잖아요. 혼자 뒤돌아갔잖아요. 그래서 혼자 석화의 응시 안 맞은 페이커라고.
엘씨케이 오프닝에서. 예.
원래 조연 역할로 또 울프 선수가 항상 참조 출연 많이 해요.
네. 울도돌.
뭐 죽을 땐 울프만 죽고 뭐 막 맞을 때 울프만 맞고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장면도 많이 나오고.
또 그게 의, 의미 없는 죽음이 아니라 또 팀의 이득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네.